2013년 월드 피어케 챔피언 국리아 하하 올림픽 챔피언이자 2년 만에 돌아와서 여왕님을 입증시켰던 여자 싱글 챔피언 김연아 마이클 구글의 All o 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I don't want to lose them Take my lips. I don't want to lose them I take my arms I'll never lose them Your goodbyes Get along without you. You took the part that once was mine. So I, I take all for you. Let's go. Let me with eyes that I'm lost without you. And now that you took that part, the used to be my heart. Oh. <laughs> I'm a mess. Are you? You took the part that used to be my heart. So. Oh, 기술이거든요. 네. 모자 던진 다음에 머리 차압 <laughs> 예쁘게 딱 펴지게 아... 김연아의 무대였습니다. 남성 복장도 어쩜 이렇게 잘 어울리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만약 피겨 스케이팅을 안 했으면 네. 그 노래도 잘하잖아요. 그렇죠. 네. 저 댄스도 그렇고 뭔가 다른 방면으로. 키모이는 네, 그 네. 열정을 폭발했을 것 같은 네, 근데 비교어 하기는 제일 잘했죠. 그쵸? 큰일 뻔했죠. <laughs> 팔방민 네. 김연아 선수 아, 이번에 무려 1등과 2등 차이가 무려 20점, 4, 4 2점 차이로 네. 압도적인 우승을 차지했죠. 2009년, 2013년 올해 세계 챔피언입니다. 참 2년 만에 국제 무대에 딱 들어와서는 네 네로를 하는 선수들을 20점 차로 누르고 그렇습니다. 우승을 했으니까 네. 그 공백일에 공기를 아. 가졌다는 것 자체가 믿어지지 않을 만큼 그렇죠 펄펙트한 연기로 우승을 했습니다.